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흑이 단순하게 이곳을 들어가는 수는 백이 막는 순간 백이 간단히 살아버리게 되어 있고요. 네, 이번에 흑이 자리에 젖히는 수는, 네, 물론 이때 백이 바로 막는 수는, 네, 흑이 치중하게 되면 백이 잡히겠지만 여기서 백은 2번 자리에 바로 막질 않고 한 발 늦춰받는 게 좋은 수가 돼서 역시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에 젖히는 수도 실패가 되겠고요. 흑이 자리를 붙이는 수는 백이 쪽을 차단하게 됩니다. 흑이 자리에 뒀을 때 백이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돼서 흑이일 때 백이 흑 석점을 따내게 되면 흑이 젖히더라도 백이 잘 지키게 되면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이 자리에 붙이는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 백을 잡는 흑의 첫 수는 이곳을 끊는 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단수 치면은 흑도 단수를 치게 됩니다. 백이 흑 한 점을 따낼 때 흑이 연결해 가서 백이 잡히게 되어 있고요. 네, 이번엔 백이 2번 자리에 단수 치질 않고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는 흑이 나오면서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죠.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젖히게 돼서 역시 백이 잡히게 되어 있고요. 네, 이번엔 백이 2번 자리에 단수 치질 않고 이쪽에 내려서서 한 집을 내는 수는 흑이 이곳에 붙이는 게 좋은 수가 되죠. 백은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자리에 집어넣게 되면은 오른쪽 백 세 점이 환격으로 잡히면서 전체 백이 잡히게 되겠습니다.